저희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힐링 여행 갑니다.
네, 어디로 가나요?
저희 송도요.
어, 송도 갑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
맞아요. 눈부셔서 예쁠 것 같아요.
아, 오늘 그리고 우리 뭐 타고 가죠?
저희 지하철 타고 갈 것 같습니다.
네, 지하철 타고 갑니다. 그럼 저희는 송도로 가보겠습니다.
와.
우리가 전주에 가려고 지금 안산 시외버스 터미널에 왔습니다.
네, 전주로 갈 거예요. 첫 차.
지우야, 너 전주 와서 가장 뭐 하고 싶어?
나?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은데?
어, 먹방 여행을 할 거야, 오늘. 그래서, 응.
먹방 여행?
그래서 수제 초코파 있잖아, 전주.
어, 어, 어.
그것도 이만큼 사갈 거고.
어, 가고 싶은 데는 없어? 나는 한옥마을 가려고 하는데.
진짜? 나 그리고 경기전.
아, 어? 어디?
<laughs> 경기전 외우는데.
경기전이랑 그 전, 전 뭐지?
전동성당.
어, 전, 전, 전동성, 전동성당.
발음 안 돼?
전동성당 발음 안 돼요? 해보세요. <laughs> 발음이 좀 잘 안 돼.
전동성당.
연습 많이 했어요.
전동성당. 전동성당.
아나운서도 발음 안 돼? <laughs>
전동성당이랑 한옥마을, 한옥마을 가서 한복 입어봐야겠지.
나랑?
어, 어, 어.
네, 반응 뭐예요?
아니, 같이 가려고 재미, 재밌어서.
집중을 안 해요.
Tell me, girl, could you ride with the top gone? Could you come and keep me up all night long? Could you go and make it pop like a pop song? And if it gets a little rough, could you hold on? Hold on. If you're looking for trouble, then I could. I'm already undressing you with my eyes, feeling your body rolling like the tide. So baby, what I need tonight is for you to just say eh, eh, that you're down to roll. Oh, oh. Now we're staying up late, eh, eh, 'cause you already know.
저희가 지금 센트럴파크역에 도착했습니다.
했습니다. 드디어 송도에 도착을 했는데 오늘 뭐 할 거야?
내가 그동안 티비에서 봤었던 센트럴파크에서 하고 싶었던 걸 짜왔거든?
어.
그래서 오늘 많은 걸 할 거야. 수상 택시도 탈 거고, 카누도 탈 거고, 근데 첫 번째로는 수상 택시 타러 갈 거야.
어. 아 근데 진짜 이런 데 왔을 때 수상 택시를 타야 되는 게 우리가 주변에서 수상 택시를 탈 수가 없잖아. 근데 몇 시에 타야 돼?
조금 있으면 출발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지호 씨가 이거 다 짜신 거예요? 네, 제가 미리 공부를 다 해갔습니다.
연지.
어, 출발! 귀여워.
이거 한 번 더 보여주면 안 돼요?
연지.
연지.
오, 출발! 미션 여기서 하면 되겠네. 영화 명장면 다.
영화 배?
배하면 생각나는 거 뭐야? 어. 배하면 생각나는 영화 따로 없어? 괜찮아. 내가 디카프리오 할게. 뭔지 알겠지? 타이타닉? 어.
야, 내가 디카프리오 할게.
가위바위보 하자.
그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그래도 저렇게.
채영아, 나 너 빨리야.
여기서 원래 뽀뽀해. 타이타닉에서.
뽀뽀해? 뽀뽀해?
남자친구랑 하자.
그래.
사람이 많아서 되게 민망했어요.
사람 진짜 많았어요.
아, 진짜요?
네.
미, 근데 민망한데 잘 찍으셨네요?
미션을 위해서.
There's no way to say this song's about someone else. Every time you're not in my arms, I start to lose myself. Someone please pass me my shades. Don't let them see me.
저희 지금 수상 택시 타고 왔는데 어땠어?
아, 너무 재밌었어. 일단 그 풍경이 되게 예쁘게, 풍경 되게 예쁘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진짜. 나 이십 분이라서 되게 길 줄 알았는데 너무, 너무 한 번 더 타고 싶은 느낌?
아, 맞아.
<laughs> 어.
아니, 몇 번 더 타도 될 것 같아. <laughs>
그럼 이제 우리 어디 가나요?
이번에는 우리가 직접 노를 저어서 조금 더 스피드를 즐길 수 있는 <laughs> 카누를 타러 가볼까?
조금 어, 카누 타러 가나요?
<laughs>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어, 재밌을 것 같아.
나 한 번도 안 타봤어.
어, 나도 카누 안 타봤는데.
가봅시다!
가봅시다. <laughs>
예! 우리 이제 뭐 할 거야? 뭐 할까?
내가 아까 뭐 하고 싶었다고 했는지 기억해?
아, 한복!
어, 맞아. 한복 입으러 가자.
좋아? 저기 한복집 있네.
어?
저기 가자.
어. 너 예, 한복 예쁜데?
가보자. 청 가보실해볼까?
좋아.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가볼까?
어, 너, 너 진짜 예쁘다.
너도. 가자. 여기가 전동성당이래, 성아.
아.
뭔가 경기전이랑 이렇게 바로 맞은편에 있으니까 뭔가 색다르지 않아?
음. 맞아. 경기전에서 한복 입고 바로 여기 와서 사진 찍어도 좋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뭔가 서양과 동양의 조화랄까? <laughs>
아, 덕수궁의 석조전 있잖아.
응.
그것도 서양식으로 지어진 거래. 이거랑 비슷한 건물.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다. 뭔가 신기하다.
가서 사진 찍을래?
사진 찍을까?
좋아.
가보자.
전주 성당 가봤어요?
한 번도 전주를 안 가봤어요.
어, 저도 전주 안 가봤어요.
여기 가면 여기 내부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예뻐요.
성훈아, 여기가 어딘지 알아?
여기가 어떤 곳인데?
여기는 경기전이야.
경기전?
응.
경기전이 어떤 곳인데?
경기전은 여기에 조선 왕가의 기록들을 모두 모아놓은 곳이래.
아.
그래서 여기에 세조 이성계의 어진도 함께 모셔놨어.
아, 진짜? 아, 그래서 이렇게 넓은 거야?
응.
와, 한복인 사람 진짜 많다.
조선 왕조실록도 여기밖에 안 남아있대.
아, 그래? 근데 어진이 무슨 뜻이야?
어진? 아, 왕의 초상화.
우리 미션이, 저희 미션이 그 인생샷 남기기였거든요.
그죠? 저희도 있었어요.
있었어요.
바탕 뒤에 나옵니다.
아, 지우야, 근데 우리 그거 미션 인생샷 찍어야 되잖아.
아. 지금 찍자.
어, 여기 대나무 예쁘지 않아? 여기서 찍을래?
어, 좋아. 여기 일로 가자.
그래. 눌러줄래? 자.
이거 다 나오게.
좋아, 알겠어.
인생샷으로 찍어야지.
하나, 둘, 셋.
Yeah. Rumors. Yeah, we the word up on the street. They talk, talk, talk about you and me. Let's start some rumors. Uh-huh. Uh, rumors. Uh-huh.
원래는 카누나 카약 타려고 했는데 너무 무서울 것 같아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어, 막 흔들려. 저거 막 빠질 수도 있어. 그리고 노 젓는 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지금 스케일은 크게 놀아야죠, 여러분. 파래! <laughs> 파리보트 타고 싶은데.
파리보트 탈까?
탈까? 그럼 우리 파리보트 타는 걸로. 네. 저희 파리보트 타러 갑니다.
네.
우리도 이거 하나 해볼까?
좋아, 좋아. 언니는 이거 해. 네, 난 피터팬이 좋아. 네.
이거 보이나?
I wanna start some rumors with you. Yeah. Rumors. I wanna start some rumors with you. Yeah. Rumors. I wanna start some.
언니가 해.
움직인다, 움직인다. 간다, 간다, 간다. 토끼섬까지 가는 게 내 목표야. <laughs> 운전은 내가 안 하는데 토끼섬을 보고 싶어. 토끼가 엄청 많대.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날 향한 너의
아, 막 부딪히고 거의 범퍼카였어요.
오.
어. <laughs> 내 생각에 우리는 한 여기를 돌다가 사십 분이 끝날 것 같아. <laughs>
저 어, 어떻게 가는 거예요, 저건?
제가 지금 운전하고 있는 거예요.
저거 여기 여기 맞아요. 응?
저, 저, 제가 운전하고 있는데.
아, 저 손으로?
아, 운전 손으로 가고 지우
네.
아, 지호,
씨는 즐기고 나는 운전하고
네! <laughs> 그렇죠!
지호 씨는 먹기, 어, 계속 먹는데?
먹고 <laughs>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연주 씨는 움직이고. 자기야. 토끼섬까지는 이걸로 못 갈 것 같아. 풍경을 돌아보는 걸로 만족하자. <laughs>
원래 우리 목표가 뭐였죠?
토끼섬 구경이요.
토끼섬 보려고 했는데
네. 실패했습니다.
<laughs> 근처도 못 가봤어.
하지만 느림의 미학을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달까요?
<laughs> 어. 맞아요. 우리 일부러 여유롭게 간 거잖아. 어, 맞아.
맞아요.
그, 어, 그런 거죠, 다. 네.
뭐 일부러 한 번씩 더, 더 돌고
<laughs> 우리 힐링이니까. 힐링이니까. <laughs>
좋았습니다. 여기가 청년몰이라는 거지?
음, 적당히 벌고 잘 살자.
아주 잘 살자.
여기가 청년몰이라는 곳인데 그 전주에서 이제 청년몰 엄청 유명한 그 문구 하나 뭐 있지?
네.
그거 적당히 벌고
아주 잘 쓰자.
아주 잘 쓰자였나?
<laughs>
지도가 되게 입체적이다.
진짜 예쁘게 생겼네. 아기자기해. 어디 갈까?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우리 미션을 해보자. 서로의 선물을 하나씩 사주는.
아, 사주기 좋아.
어. 여기서 찢어져야겠지? 나는 일로 갈게.
그럼 나는 절로 갈게.
좋아.
일단은 그러면 돌고 여기서 만나는 걸로.
그래. 다시 여, 다시 여기서 만나는 걸로.
현재 위치. 현재 위치. 알겠어.
알겠어. 이따 봐.
선물 사주셨어요?
네.
서로의 선물을.
우와, 재밌었겠다.
맞아요.
서로의 선물 이제 몰래
어.
근데 맞아.
사가지고 교환하는. 음, 책 서점에 왔는데요.
제가 책을 많이 안 읽어서 저한테 책을, 지금 웃으신 거예요, 피디님? 책을 선물해 주려고 했는데 책을 선물하면 좋아하려나? 내가 사랑한 여자.
아, 아, 책
저런 책.
아니, 책 제목이 내가 사랑한 여자였어.
제목이 저런 이 책을 선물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안 읽을 것 같아서. <laughs>
과연 좋아했을까요, 제가?
내가 사랑한 여자. 되게 이런 거 주면 센스 있는 선물일 것 같다.
무슨 내용인지는 아세요?
그럴 리가요.
대박. 반지 이런 거 샀을 것 같아. <laughs> 아닌가? 이거 어때요? 예쁘죠?
예뻐요.
예쁘죠? 차볼래. 슉슉. 제가 성훈이 선물을 골라하니까 오, 팔찌. 이거 뭔가 약간 다 여성스러워서. 이 이니셜은 넣어주시는 거예요?
네, 그건 샘플이고 이제 새로운 걸로 해서 새 디, 새로운 줄에 만들어드려요.
이때 손거울을 이제 선물하려고 했는데 손거울 종류가 지금 보면 다섯 개가 있어요. 근데 진짜 색깔이 너무 다 다르고 다 예뻐가지고 뭘 해야 될지 엄청 고민했어요, 진짜. 아, 고민된다. 제가 머리, 머리를 잘 묶어서 머리끈을 선물해주고 싶었고 팔찌도 되게 잘해서 그 민트 색깔 팔찌를 선물해주기로 했습니다. 자.
저희가 엔씨큐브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 뭐가 있나요?
여기가 유럽형 쇼핑몰인데요. 인공수로가 있고 <laughs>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눠져 있대요. 여름에 먹을 게 많다고 들었습니다.
아, 진짜. 그럼 오늘 뭐 먹나요? <laughs>
아, 들어가서 찾아보시죠.
찾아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나 너무 배고파.
<laughs> 나도 배고파.
뭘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
아까 많이 드시던데요?
아, 그건 그냥 간식.
그렇죠.
아, 아, 이제 그럼 밥 먹으러 갑니까?
밥은 다른 거예요. 네, 네, 네. 네, 좋아요. 여름동에 맛있는 거 많다니까 가서 찾아보자.
그래.
커플들끼리 많이 오는 곳인 것 같아요.
저희도 커플이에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나 이거 이거. 나 순대 먹고 싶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예요?
우와. 우와.
설마 둘이서 다 먹었어요?
두 명이서?
아니죠. 피디님들이랑 같이 먹었습니다.
저기 챙겨드리느라고.
떡볶이 맛있었다.
응, 떡볶이 너무 맛있었어.
그치?
그 다른 것도 다, 다 맛있더라고.
어, 다 맛있었어, 다 맛있어.
어.
여기 동물들 진짜 많다.
여기, 아- 야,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야, 여기서 사진 찍으면 안 돼, 우리?
그래, 같이 사진 찍고 가자. 와, 짱 많아.
동물?
모형, 동물 모형이.
아, 모형.
아까 걸었던 대로 엘리베이터 탔습니다.
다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삼십삼 층 갑니다.
삼십삼 층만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주말에는. 저희 거기 가서 이제 또 그 미션이 있죠. <laughs> 저희 미션을 하러.
해보겠습니다.
<laughs> 인생샷.
네, 저희 인생샷을 건져보겠습니다. 카메라 저기야. 나, 나도 사람.
이게 뭐야? 이거 인생샷 아니야, 이거.
근데 왜 왕이 더 키가 작은 거야? 이해할 수 없네. 왜 왕이 더 키가 작은 거지?
제가 왕인데 키가 조금 컸나 봐요. 왕보다 키가 커. 왕이 애기 왕인가 봐요.
아, 여기 진짜 예쁘다.
자,
여기서 인생샷 찍어야겠는데?
자, 바다도 있네.
저기 바다도 보이고.
우와.
예쁘다.
경치가 되게 예뻤어요, 저기가.
진짜. 이제 선물을 이제 서로 교환해서 보는 시간이에요. 각각의 의미가 있는데 왜 그랬냐면 일단 머리끈은 그 지우 너가 머리를 되게 잘 묶잖아.
혹시 그 전화 언제 오나요?
지금도 머리를 묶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머리끈을 잘 묶- 너가 머리를 잘 묶어서 머리끈을 준비했고
지수가 인정을 하게 되면
팔찌는 너가 평소에 팔찌 저번에 있었는데 이게 떨어졌잖아. 떨어져서 없어져가지고 아닌가? 아무튼 그래서 나는 팔찌를 새로 사주고 싶었어.
알겠어.
팔찌를 그래서 새로 사주고, 사주고 싶었어. 그리고 너가 손거울을 되게 자주 본단 말이야. 정말 엄청나게 많이 봐. 그래서 그 볼 때마다 좀 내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손거울을 준비했어. 짱 예쁘지?
고마워.
아, 오늘.
의미가 좋네요.
아니 근데 저 손거울을 한 이유는 그 손거울 뒤편에 강아지? 강아지 그림이 있어서 강아지 너무 귀엽길래 결국 그걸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너 눈이 아프댔잖아. 건조하다.
어.
그래서 눈을 좀 말끔하게 바꿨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눈에 준비했어.
뭐예요?
아, 눈알인가요?
아, 맞아요. <laughs> 눈알젤리예요.
아,
아, 성훈이가
진짜 청년몰에서 눈알 사탕, 눈알 젤리 사서 진짜 선물로 줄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진짜.
오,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쵸? 아니, 성훈이가 눈이 너무 아프대요. 눈이 막 깜빡하다 맨날 이렇게 막 눈을 막 깜빡깜빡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을, 눈알 교체하라고.
아.
<laughs> 이렇게.
아 근데 저 젤리가 진짜 맛있었어요.
음. 아, 네.
저, 특히 저 눈동자 부분이.
그리고
바로 먹어봐야겠다.
팔자. 이거는 뭐냐? 아까 계속 다 대봤는데 이게 제일 예뻤어. 뭔가 근데 남자를 위한 게
음.
마음에 안 들어 보이죠?
<laughs> 사실 처음 받았을 때 조금 염주를, 염주 준 것 같은.
아니. 네. 아이. 아이, 그래.
고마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근데 정말 파격적인 사건이다. 아 그리고 저 쿠키를 받았는데 남자 여자 쿠키거든요. 근데 남자 목 부분이 부러져 있었어요.
아, 고의로, 고의로.
아니 남자 목 부분이 부러, 부러져 있었어.
아니, 그래서 저게, <laughs> 저게 가방에 이렇게 넣고 다니니까 부러, 부러지더라고요.
아 진짜.
근데, 근데 하필 남자만 부러졌는데 나중에 드실 때 여자를 부러뜨리더라고요.
아, 먹어야 하니까 이제.
그럼 여자부터 부러뜨릴까? 너가 부러뜨려. 이러는 거예요.
목이 부러졌어. 어떡하지? 아까 전 우리가 이걸 엄청 걱정했어. 목이 부러지면 어떡하지? 근데 남자 목이 부러졌다.
남자 모기?
<laughs> 아, 아까는 붙어 있었는데 내가 가방에 들고 다니느라 부러졌나 봐.
오.
우와.
야경?
저게 수상택시예요.
네. 밤에.
오. 반짝반짝하다.
와, 진짜 예쁘다.
밤에 보니까 또 다른 느낌으로. 야경이 진짜 이쁘다.
불빛 반짝반짝하는 게 진짜 이뻐.
역시 마무리는 훈훈하게.
여기 전망대 보이고 여기 아까 그 수상택시 타고.
오늘 어땠어?
오늘? 나 너무 재밌었어. 나 진짜 뭔가 힐링하고 싶다 그랬을 때 너가 송도 오자 그랬었잖아.
응.
그래서 너가 다 이런 거 너 계획도 짜고 되게 고마웠어.
언니가 잘 따라와줘서 재밌었어.
근데 진짜 우리가 일 학년 첫, 첫 방학이고 그래서 이렇게 여유롭게 온 거지. 진짜 이런 시간이 다시 안 올 수도 있는데 진짜.
맞아.
<laughs> 나랑 오자고 해준 것도 고맙고.
다음에 못 빠져도 시간 내서 같이 오자.
네.
가자. 다음에 또 오자.
다음에 두 분 전주 가세요, 이제.
아,
둘이서 함께.
전주는 남자친구랑 아,
아, 그럼요, 남자친구.
각자 가는 걸로.
<laughs>